안녕하세요. 참샘입니다. 자, 오늘도 리딩 튜터 주니어 레벨 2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지문에서 보시면 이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냐? 여기 나온 이 지문 있죠? 이 지문이 1, 2, 3, 4, 5 어디에 들어갈 것인가? 그걸 찾는 문제인데요. 자, 보실게요. 이 아이디어는요. 동사고요. 보어가 되겠죠. 교환하는 것이었습니다. exchange 교환인데요. 무엇을? trash를 음식, food와 함께 교환하는 것. 그럼 이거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일 것이고 보어가 되겠지요. 자, 이게 어디에 들어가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Curitiba, Brazil 하면은 자, 나라 이름이 뒤로 들어가요. 앞에가 도시 이름이고 이렇게 쉼표 들어갑니다. 아무튼 이게 주어고요. Was, once 이거는 한때 이런 뜻이에요. 한때 도시였어요. 도시는 도시인데 어떤 도시였느냐? 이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요. 설명하고 있는 얘가 관계대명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계대명사인데 뒤에 바로 동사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는 주격관계대명사죠. 자, 주격관계대명사는요, 나오면 이 대명사 절에서 주어가 없어야 돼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목적어가 없어야 되겠죠. 여긴 주어 없어요. 자, 그런 경우에 또 하나 조심해야 될 거는 선행사와 이 동사와 수일치 시켜주는 거. 아, 이것도 알고 계시죠? 자, 아무튼 was full of 하면은 무엇으로 가득 차다. 자, 우리가 be full of 하면은 무엇으로 가득 차다라는 뜻이고요. 자, 이거는 다른 말로 바꾸면 be filled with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 그러면 무엇으로 가득 찼느냐? 가난한 사람들과 pollution, pollution은 명사죠. 오염, 뭐 공해 이런 거예요. 원래 동사는 pollute가 되겠습니다. 얘는 명사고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과 오염으로 공해로 가득 차 있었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자, in 1970. 자, 이렇게 연도가 나오면요. 두 개씩 끊어서 읽어야 돼요. 그래서 1970. However, 접속사가 이렇게 맨 앞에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끼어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하지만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이런 식 문장이네요. 모든 것이 어떻게 바뀌었나요? 자, 주어가 여기까지거든요. 그런데 사실 핵심 주어는 팀이죠. workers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동사가 현재형이었다고 하면 얘는 지금 단수 주어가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는 과거니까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a team of city workers 하고 여기가 현재형 동사가 나왔다고 한다면 came이 아니라 comes가 됐겠죠.
아무튼 come together, 함께 왔어요. To make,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될 거예요. 쿠리치바를 무엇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러면 자, 이 하기 위해서라는 거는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의 목적이 될 것이고요. 그러면 얘 바꿔 쓸 수 있는 거 뭐 매번 하는 얘기지만 이제는 기억하셔야죠. 자, in order to가 나오고 아니면 so as to가 나왔어요. 다 동사 원형 자리고요. 그럼 쿠리치바를 무엇으로, 전 세계에서 무엇으로 만들었다, 뭐 이렇게 하기 위해서 왔다가 되겠죠. 그러면 앞에 맥락으로 보면은요, 오염이 되었다고 했으니까 오염되고 공해가 있는 곳을 전 세계에서 어떻게 만들겠어요? 깨끗하게 만들겠죠. 환경을, 그쵸? 이런 의미가 되겠구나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the idea was, 근데 그 아이디어가요 하고 나오기는 조금 말이 안 되죠. 자, 그들은 생각했어요. 무엇을 생각했냐? 아이디어를 생각한 거예요. 자, think of 하고 나와서 보통 이런 식으로 뭔가 요거를 생각해내다라는 식으로 쓰기도 해요. 자, 그 다음에 think, the idea는 아이디어인데 얘가 지금 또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관계대명사예요. 관계대명사인데 주격이겠죠? 바로 동사 나왔으니까. 그래서 도와줄 수 있는 아이디어인데 어떻게 도와주냐? 누구를 도와주냐? 뒤에 보면 both A and B죠. 그러면 가난한 가족들과 환경을 둘 다 도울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생각했어요. 자, 그 아이디어는요, 가 나옵니다. 이 아이디어가 나오면서 여기 연결 딱 되는 거예요. 그 아이디어는요, 하고. 그래서 그들은 불렀어요. 이것을, 잠깐만요. 불렀어요. 무엇이라고 보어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Green Exchange Program이라고 불렀어요. 라고 되는 거니까 2번 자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poor people, 가난한 사람들은요. gave, 줬어요. 무엇을? 그들의 쓰레기를. 누구에게? 이거는 이제 형식에 포함 안 되니까. 자, 이거 뭐예요? 수여동사잖아요. 수여동사는 사형식이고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누구에게? 무엇을이 들어가면 사형식인데 이게 이렇게 바뀌면서 이게 지금 뭐예요? 무엇을이라고 써 있는 게 지금 직접 목적어잖아요. 그쵸? 무엇을이니까. 그러면 뒤에로 바뀌면서 to가 들어가고 얘가 간접 목적어잖아요. 누구에게죠? 이런 경우에는 뒤에 건 형식에 포함 안 되니까 이게 삼형식이 되는 거예요. 앞에 문장. 그리고 첫 번째 동사였으면 두 번째 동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무엇을 받냐면 버스 티켓이나 음식을 받았다. 무슨 말이에요? 자, 쓰레기를 주고서 뭐로 받았어요? 음식이나 버스 티켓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아이들은요. Could bring in, 가져왔어요. 무엇을? Can과 bottles, 빈병과 빈캔 같은 걸 가지고 왔어요. 그러고 나서 자 보면은 could bring in 하고 가져왔고요. Could receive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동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school supplies는 목적어겠네요. 학용품이고요. In return 하면은 대가로 대신에 그 대신 보상으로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Through this program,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라는 얘기예요. 무엇을 통해서. 그러면 얘는 형식엔 포함은 안 돼요. 자, 사람들이요. Could get, 받을 수 있었대요. 무엇을? 자, what they needed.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여기까지가 목적어가 되는데요. 이 what이 무엇일까요? What은 자 보세요. 그들이 필요한 것인데 여기에 지금 목적어가 원래 있어야 되는데 없고 대신 what이 왔잖아요. 얘는 지금 그러면 뭐냐면 관계대명사고요. 관계대명사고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는 앞에 선행사가 없는 그런 관계대명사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필요로 한 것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사람들이 받을 수 있어. 그들이 필요한 것. 그리고 여기 보면은요. Could get 했고요. Could clean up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동사. 그래서 그리고 나서 무엇을요? 도시를요. 도시를 at the same time은 동시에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사람들은요, 또한 일했어요. 함께 to plant 하기 위해서. Plant가 이제 식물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처럼 동사로 쓸 때는 심다라는 뜻이 있어서 꽃과 나무와 잔디를 심기 위해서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하기 위해서는요, to부정사 부사의 목적이죠. 뭐 계속 나오는 거니까 이제 아시죠? So as to, in order to. 자, now Curitiba, Curitiba는요, is 자, 비교급의 비교급이에요. 점점 더 깨끗해지고 또 점점 더 어떻게 safer, 안전해졌어요. Is 전보다 훨씬 깨끗하고 안전하대요. 근데 뒤에 보면요, 무엇과 함께죠. 무엇과 함께냐? 무엇인지 봤더니 여기까지예요. 지금 잡힌 게 16개 공원, 14개 숲에 over는 이상이고 1000개 이상의 공공 녹지예요. 근데 뒤에 문장을 보면은요. For people 이고 to enjoy죠. 그러면 to enjoy 할 이런 곳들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죠.
뭐뭐 할이잖아요. 그쵸? 그, 즐길. 그러면 이 앞에 거는 뭐가 되냐면 이 앞에 for people이라는 거는 얘 관계돼서 지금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to부정사의 실질적인 이 enjoy의 실질적인 주체는 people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즐길 그런 곳들 이렇게 해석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것이 지금 방금 이 말했던 이 부분하고요. 아까 이 관계대명사 what 이 정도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